예!
아, 네, 여러분 코미세 두 번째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캬!
예.
우!
여기는 십한난 중년 김태우.
김 예!
여기는 우리 잘생긴 어, 캐주얼 룩을 입고 온 우리 무지개떡 홍승상.
우.
아니, 미친놈들.
저는 여기 가운데 자리에 앉아있는 어, 여자친구가 없는 있을 것 같은 김기훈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
오피셜로 없는 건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다가 옛날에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기게 되면 우리의 과거가 파헤쳐진다라는 말을 듣고서 여자친구, 아 이거 어떻게 되지 고민하다가 나온 말이라서 이건 편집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예. 아,
둘만 소개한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뭐 안 할 건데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촬영 일자로 이제 만우절 아닙니까?
네. 예.
어떻게 좀 오늘 거짓말 좀 치셨나요? 아니면 치실 예정인가요?
지금 어제 어 뭐 굉장히 바쁜 하루를 보냈거든요.
오, 풋살 대회.
풋살 대회를 갔다가 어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대전에 대회를 갔는데 차가 너무 많았어. 진짜 아침 새벽부터. 와, 다 꼭 구경을 간 거지.
뭔가 아, 꽃 구경 가느라 차가 많았다.
어, 예, 그래서
저는 또 그 풋살 대회가 엄청난 대회인 줄 알고 막 서울에서 찾아오고 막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건 아, 그거 맞, 아,
어, 그 그거 맞아요. 어, 전국 대회긴 한데 근데 너무 차가 막혔고 기차표도 없어서 겨우 갔다가 어제 같은 날 사실 공연 하기 싫잖아요.
그쵸, 맞아요.
하지만 또, 또 공연을 했죠.
피곤하니까 프로페셔널답게.
어, 그냥 집에 와이프가 일찍 오지 마라 해서 이제 공연을 하고 들어가니까 와이프가 자고 있어서 잤는데 이제 잠을 뒤척이는 바람에 컨디션이 아직까지도 지금 좋지가 않다.
아이고. 어, 이게 그러면 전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유부남으로서 집에 들어갔을 때 와이프분께서 이제 주무시고 계시는 게 좋습니까?
계속 기침을 한다. 예.
아니면 깨어 있는 게 좋습니까?
어, 그냥 기분 좋은 상태일 때가 좋습니다. 네.
아니,
그럼 주무시고 있는 게 좋다.
<laughs> 보통은 네, 움직이지 않을 때가 어, 이제 왜냐하면 기분 좋을 때도 가만히 있거든요.
음.
어, 아, 또 애니메이션을 또 좋아하시네.
자기 애니 보면서 기분 좋아하기 때문에 어, 너무 좋아합니다. 예. 일본말을 거의 한국말 반, 일본말 반 이렇게 쓰는 분이라서.
아이고, 아이고. 약간 이천십구 년에 캔슬 당할 수도 있을 뻔했던 그런, 그쵸.
이저 아, 아, 근데 가성비 충이라 아마 그때 일본 물건을 잔뜩 사들이지 않았을까.
그때 한창 이제 노재팬 운동이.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아, 또 그쵸.
위기가 곧 기회다 이런 주의, 어, 아주 훌륭한 분이라서.
이게 좀 저점 매수라고 하죠. 저점 매수.
<laughs> 예.
좋은 시대를 타고난 것 같습니다.
예, 어쩐지 유니클로 옷이 많던데 그때 산 건가?
늘 저렴하긴 하죠, 유니클로는.
예. 아니, 룰루레몬을 좋아합니다.
그쵸, 그쵸. 어?
그분은.
룰루레몬이라고 하면 그 엉덩이가 뭐라고 하죠?
어,
그걸 뭐라고 하죠?
레깅스?
레깅스.
예.
몸매가 싹 드러나 보이는 레깅스.
레깅스가 집에 한 백 벌이 있어요.
어이구.
그러더니 또 레깅스를 판매해 보겠다고 오백 벌을 뭐 주문한다고 지금 좀 깝치고 있는데, 예. 깜짝 놀랐습니다. 와이프가 듣고 있는 줄 알고.
레깅스가 지금 백 벌. 뭐 단열재로 쓰는
모르겠습니다. 뭐 그냥 잘 때도 있고 나갈 때도 있고
집에 바람이 새나요? 왜 그거를 <laughs> 막을 게?
결혼식 때도 있고 뭐.
어, 결혼식 레깅스.
막창 먹기엔 레깅스가 딱이죠.
아, 딱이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이제 또 만우절이기도 하고 사월 일일 우리가 구 일 뒤면 또 우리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 총선 아닙니까? 총선?
왜 만우절 얘기하고 이쪽으로는 안 온 거죠?
어.
아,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바로, 아, 바로, 바로, 미안합니다.
내가 어떤 거짓말을 했지라고 골똘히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너무 오래 깔아가지고. 오케이. 그러면 에에에. 자, 자.
오늘, 어, 오늘 저는 헬창 같아요, 몸이.
그러니까요. 몸이 완전.
제가 헬스를 시작했습니다. 사, 삼 일째예요 오늘이.
오.
어? 삼 일째?
오늘 어디 하고 왔습니까?
오늘 등을 하래서.
아, 등.
그럼 피티를 하시는 건가요?
아니죠. 그럴 돈이 어딨어요.
그러면 등을 하라고 한 건 누군가요?
어, 그건 친구가 이제 등을 해라. 어제 파, 어제 가슴, 엊그저께 가슴하고 어제 다리에서 오늘 어디 하려냐 물어보니까 아, 등을 해라.
<laughs>
음.
그래서 등을 했어요.
헬스를 하는 목적이 뭡니까?
어머니가 집에서 누워가지고 전참시를 보다가 궤도가 나왔대요.
응.
아, 알죠.
연남동에 걷고 있길래 오, 승상이 집 근처네 하고 전화를 했는데 궤도의 걸음걸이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너도 궤도처럼 걸어봐라 하고 헬스장을 끊어주셨어요.
오.
궤도가 그분 아닙니까? 과학자.
예.
그쵸.
음.
궤도민수.
그게 답니다 정말.
그러니까 궤도가 걷는 모습을 보고 너도 한번
음.
오.
저렇게 걸어봐라.
너도 좀 반듯한 걸음걸이 가졌으면 좋겠다.
어, 혹시 평소에 반듯하게 안 걷나요? 저 전혀 몰라가지고.
뭔가 조금 더 이제 사, 그 살찐 사람처럼 행동하지 말라라는
아, 어머니.
어, 근데 전혀 우- 좀 약간 엄- 상상력이 굉장히 뛰어나신 게 어머니께서 어, 어떻게 걸음걸이를 보고 헬스장 등록까지 정말 그 넘어가는 이 스텝이 정말 초인적인 상상력을 지니신 분 같습니다.
그쵸. 뭐 궤도가 춤이라도 췄으면은 댄스 학원 끊어주시고.
예, 아, 몸이라도 좋았다, 그게 보기 좋았다, 풍채가 좋았다, 그래서 끊었다 이러면은 이 인간의 논리상 자연스럽게 흐름이 연결되는데, 어, 걸음걸이를 보니 오늘 저녁은 된장국이고 승상이는 헬스장을 끊어야 되겠다.
그니까요.
약간 이런. 예.
뭔가 그런 코미디언의 그런 생각. 저희 어머니 다음 주에 삼각지대로 모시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오, 그 혹시 어머니도 홍씨인가요?
어머니는 보통 홍씨가 아니죠?
아, 그렇군요. 아, 저, 제가 한국 문화를 잘 몰라가지고 이제 외국은 어 아빠 성을 따라가니까 엄마마저도.
음, 음. 어릴 때 그 그거 압니까? 그 옛날 어른들은 여성이 남성다운 이름을 가질수록 복이 많이 들어온다고 해서 좀 잘 사는 집안 엄마들은 이제 남자다운 이름.
여자애들. 아, 진짜?
네.
아, 그래서 이제 저 남자다 하는 그런 이름이 안녕하세요 신사임당이.
<laughs> 신사임당 뭔가 좀 장군 이름 같긴 해요.
그쵸, 그쵸.
저 신사임당 해가지고 I'm gentleman이죠.
I'm gentleman.
I am 신사임당! 누가 나와 대적할 것이냐? 관우 내 이놈! 예!
관, 관우가 갑자기 뜬금없이.
주적이 중국이죠.
그쵸?
네.
어,
<laughs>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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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이족이잖아요.
저는 여기랑 아무 관련 없습니다. 이 주, 어, 그쵸, 그쵸, 그쵸. 어, 이 친구 굉장히 위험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 친구들끼리 누구 엄마 이름이 더 남자답냐 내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진짜?
중학교 때.
어우, 역시 경상도는 이제 토론 자체부터 다릅니다.
근데 예, 저희 어머니가 박상자 기자 박상기. 어, 굉장히 남성답죠.
상기.
일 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얼굴이 좀 발갛게 상기된 그런
예, 그래서 아, 이대로면 우승하겠다 어, 했는데 갑자기 어, 제 친구가 오더니 자기 엄마 이름은 박찬호라고 해서
찬호.
찬호?
예, 그냥 져버렸습니다.
우와.
네, 그때 박찬호 씨가 메이저리그에서 굉장히 활약을 펼치고 있었거든요. 털 이렇게 해가 상남자의 상징이었는데 어머니 이름이 박찬하로 가니까 뭐 이길 수가 없었죠. 뭐.
이름이 박찬호 정도면은 그러니까 뭐 이름 아니면 성을 바꿨겠는데요?
그쵸, 그쵸.
성별을 아니 성별을 <laughs> 태어날 때 남자였는데.
이찬호라든지. 아, 성별을? 아, 그, 그 성이 그 성이 아니군요.
주변에, 주변에 좀 남자다운 여자분 이름 가지신 분 지인 있나요?
정민.
이정민.
아, 이정민. 어, 정, 정민이라는 남자 이름 가진 분들이 좀 그냥 게이 같은 이름을 가진 게 아닌가.
그쵸. <laughs> 일방적인 게이 비하입니까?
이 남자답다의 기준이 뭔가요?
그러니까 남자답다의 기준부터 알면.
이름이 남자다운 이름이다.
남자다운 이름이다. 뭔가 좀 막 핫, 쾌, 챗, 으, 막 이런 식으로 뭔가 한번 숨을 끊었다가 가야 되는 이름이 좀 남자다운 것 같습니다.
아, 이름 자체에서
예.
이름의 기...
박팔
막 박종팔 뭐 이런.
박정발.
욱화.
박종팔,
우카.
박종팔.
아, 우카님. 네. 예.
금요일날 관객으로 오셨던 분이거든요. 토요일인가? 토요일.
승상이도 뭔가 홍슥삭 사에다가 리을 히읗이면 진짜 남자다울 텐데.
슥삭이라고요?
씨발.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고 좋습니다.
네.
뭐 만우절.
그렇다면 기훈이는 예.
아, 저요. 저는 이제 만우절 특집으로 이게 또 만들어진 영상 아닙니까?
네.
근데 이제 만우절이라는 것 자체를 이제 아무것도 기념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만우절답다.
그러니까 만우절엔 거짓말을 해야 된다.
음, 음, 음,
만우절엔 사람들 놀려야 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만우절에 다른 사람 놀리고 있어. 난 안 한다?
음,
그게 진짜 만우절이다.
그 터키 아이스크림 기대하고 가면 안 놀리는 것처럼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뭐 그런 코미 박현석 코미디언이 그런 얘기도 했지 않습니까? 뭐 나는 오히려 국민의힘을 찍는다. 왜? 전라도 사람도 통수쳐야 진정한 전라도 사람이 되기 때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만우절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제로 넘어가면은 자연스럽게 넘어가도 될까요?
되게 되게 재미가 없게 말했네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그, 그 마지막에 대답할 기회를 드렸는데 그래서 오늘이 만우절 특집인가요?
그쵸, 만우절 특집.
그 뭐 닭대가리에서 매주 수요일마다 뭐뭐 특집 뭐뭐 특집 이러면서 하잖아요.
그쵸, 그쵸.
실제로 지난주에 연인의 날 그 연기의 날 특집으로 해가지고 한 분이 속아서 왔어요.
네.
맞아, 맞아.
어.
연극의 날, 연극의 날, 저 세계 연극의 날이었죠.
연기 이번 주는 도라르방이 있더라고요.
그쵸, 그쵸.
<coughs> 아, 또 그 유명한 날입니까?
그쵸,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아, 박,
작년에 굉장한 사건이 있었죠.
완전 톡방이 박살났던 일 대 일 대 육십으로
작년에 박살났나요? 아, 제가 그때
음, 음.
페르난도가 혼자서 싸웠던. 그러니까 이제 페르난도가 뭐 이거는 그냥 여담이지만 이제 포스터를 항상 만들지 않습니까? 일주일에 한 번 하는 닭대가리 오픈 마이크를 위해서.
이, 이거, 이걸 주제로 한번 던질 수도 있습니다. 일단 상황을 설명해 주시죠.
어, 예, 알겠습니다. 닭대가리 오픈 마이크라는 게 있었습니다. <laughs> 일 년 전만 해도 아주 많은 코미디언들이 참여했었던 그런 오픈 마이크인데요.
네. 굉장히 뜨거웠죠.
그쵸. 근데 이게 문제가 매번 이제 일주일에 한 번 포스터를 만들지 않습니까? 홍보 포스터.
음.
근데 관련 포스터에 뭐 쓸데없는 정치 사건을 넣는다던가 아니면 그날에 뭐가 있었냐 그런 걸 다 넣었다 보니까 사월 삼일에 이제 제주 사삼 사건이 있었죠.
음. 음. 사삼 사건.
그 사삼 사건을 추모합니다. 닭대가리 코미디 클럽은 사삼 사건을 추모합니다라고 딱 썼습니다.
네. 네. 근데 어떤 코미디언이 이제 그랬죠. 아, 왜 코미디 하는 곳에 이렇게, 에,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시-
정치적 견해를 담냐?
그쵸, 시발점이었죠.
어, 시발점인데 이거 뭐 정치자분들하고 같이 의견을 나눠도 될 것 같아요. 코미디와 정치는 무관한가? 아니면 또 뭐 그런 거 포스트 만들 때 의견을 담는 게 좀 그럴 수 있나?
그쵸. 그때 너무 재밌었던 게 이제 이땡 코미디언이 버-, 그 도발을 하지 않습니까?
예. 음.
<laughs> 이땡 전혀 모르시죠?
몇 이땡 코미디언이 나이가 어느 정도 되나요?
이땡 코미디언. 네. 아, 이땡 땡강 뭐 이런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음. 아, 아, 그분.
근데, 근데 이 전혀 모르겠죠. 이거 지금 제가 사생활 지켜드린 거 맞죠? 근데 이분께서 이제 정치적 견해를 넣지 말아라.
음.
근데 이제 그 페르난도 분께서는 이제 아, 이건 정치적 견해가 아니고 당연한 거다.
음, 맞아.
추모해야 되는 건 당연하지 않냐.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다양한 코미디언들이 끼어들면서 뭐 김땡모 코미디언과
음. 음.
음.
여러 코미디언 달려들면서 이건 틀렸다 틀렸다 말았다 틀렸다 틀렸다.
음. 음.
근데 문제는 페르난도 편에 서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음.
제가 페르난도 둘째 아들인데 그때 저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아, 굉장히 그때 처세술이 남달라가지고 거의 데일 카네기를 보는 느낌이었어요.
그쵸, 그쵸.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첫째 딸인 최기문 씨가 마지막에 나타나서 페르난도 등에 칼을 꼽더라고요. <laughs> 저도 페르난도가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이건 옳지 않습니다. 네.
야. 그
뭐 그래 그걸로 하이라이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최기 칼이었네요.
그쵸, 그쵸. <laughs> 최기칼.
와.
그쵸, 그쵸.
네. 최기 나이프.
그래서 그렇게 사월 삼일 사건이 마무리되고, 어, 아, 그러니까 사월 삼일 오픈 마이크 사건이 마무리되고 이제 그 똑방은 거의 박살이 났죠.
네.
아, 그리고 많이 나갔나요 그때?
한 육십 명 있었는데 오십 명 나갔습니다.
음.
열 명 남았어요 그러면?
음. 근데 그 전부터 뭔가 좀 그냥 쓸데없는 코미디 이외적인 얘기가 많이 돌아가지고 좀 그냥 뭔가 잔뜩 와 있는데 확인하고 싶지 않은 그런 톡방이었어가지고 그때가 이제 또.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 이땡 그분은 굉장히 또 우파적인 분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좌파적인 분과 굉장히 우파적인 분의 사실은 뭐 상관이 있냐 없냐라는 토론 주제로 싸웠지만 그냥 자기 고 그냥 서로 싸우고 싶었다.
그냥 싸우고 싶었다.
어.
그냥 뭐 겸사겸사 사퇴해라.
예, 상남자 주식회사 채널이 그때 있었으면 맞짱 한번 떴을 것 같다. 뭐 그런 느낌.
그렇죠, 그렇죠. 되게 근데 재밌었어요. 보는 입장에선. 근데 저는 그때 이제 신인이었기 때문에 완전 처음 시작한 사람이어서 되게 슬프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있는 이 코미디 클럽 톡방이 갑자기 어떤 미친놈이 도발을 해서 싸우다가 모든 코미디언이 나가버린.
음.
저는 거기서 배울 수 있는 기회였단 말이죠. 그 코미디를 계속하면서.
음.
그쵸. 근데 갑자기 그냥 내가 타고 있던 우주선이 박살났어.
음.
우주선이요 비행기요?
비행기죠, 비행기.
당신이 타고 있던 비행기가 박살나서 사람들이 다 나갔다?
음.
그쵸, 그쵸. 다 나갔습니다. 낙하산 타고 다 뛰어내리고 저 혼자서 이제 페르난도랑 어떡하죠? 약간 이러고 있었던.
나는 그- 그날 사건을 되짚으면서 아 그냥 거기서 떠든 새끼들은 다 병신 같았다. 이게 제 솔직한 의견이었습니다. 아 그렇게 떠들 시간에 농담 한 줄 더 적는 게 난 도움된다 이런 주의라서.
그쵸, 맞아요.
음.
그분들 중에 이제 오프너 된 분도 있고 레귤러 된 분도 있고 뭐 <laughs> 그 시간에 농담 많이 썼나 봅니다. <laughs> 그 말 털라고.
음.
저는 그때는 아직 시작을 안 했던 시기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죠.
음.
그래서 이번에 올라온 거 보고 서로 이제 막 그 이땡 코미디언과 팔땡 코미디언이 서로 이제 서틀하네요,
음. 좀. 예.
땡.
음.
서틀하네요 이러길래 어? 이러고 있었는데 아, 아니었구나.
근데 좀 음, 밝혀지셨군요.
밝혀지셨어?
네. 원래 그렇게 평소에 밝히는 분이십니까?
음, 제가요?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자, 우리.